네, 안녕하세요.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굿굿
Berry Good! 안녕하세요, 베리굿입니다.
네, 저희 베리굿이 네 번째 디지털 싱글로 돌아왔습니다.
네.
네, 저희 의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알바복이에요. 그래서 이번 컨셉은 뭔가 알바생이 되어서 어, 저희 나이 또래 분들께 바쁘게 살아가고 지친 일상 속에 있는 분들께 저희가 힘을 드리는 거예요.
저희 이번 곡은 아무래도 안 믿을래와 다르게 어, 조금 펑키하고 그다음에 약간 표현력이 강하고 뮤지컬스러운 부분도 굉장히 많고 어, 좀 대중적인 저희 베리굿이 지금까지 했던 곡들보다 제일 대중적인 곡인 것 같아요.
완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비디 바비디 부라는 것 자체가 주문이거든요. 행복해져라 야! 이렇게 하는 주문인데 바쁘게 살아가시는 일상, 일상 속에 어, 항상 열정적이고 희망을 갖고 열심히 행동을 하다 보면 당신의 꿈도 이루어질 거야!
네.
라는 뜻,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네. 우리 하이라이트 부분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럴까요?
네.
저희 안무.
하나, 둘, 셋, 넷.
제가 네.
비비디바비디부 비비디바비디부
예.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맞춥니까?
왜 서로 생각 맞추기 뭐 이런 거야?
안대 쓰고 멤버 맞추기요. 어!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이렇게 쉽게 맞춰도 돼요? <laughs> 저 누군지 알아요. 이 기름, 얼굴 기름만 만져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 이 볼살 이거만. 아, 나 상품도 할 수 있겠다. 세영이요.
진짜 기름 때문에 안 거야? 그건 아니지?
야, 아니지. 앞머리 나온 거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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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눈썹 보고, 눈썹 만지고. 세영이가 눈썹 숱이 되게 많고.
아, 맞네.
풍성하거든요.
완전 밑에 있는 거.
야, 자동차도 있대.
진짜로요? 아, 좋겠다.
나왔으면 좋겠네.
뭔데? 꽝, 꽝이지? 아, 아, 이런.
노래 일 초만 듣고 맞히기.
아, 이거.
이름, 이름. 세영! 위너분들의 Fool.
아!
짱이야 역시 짱이야.
나 이 정도야.
세영.
설마.
진짜 알아?
엔시티 백이십칠 분들의 잠깐만.
대박.
소방차!
와, 대박.
와, 진짜 맞아요?
맞아요?
나 이거 몰랐어.
와,
와, 이거 대박이다.
네,
야, 나 짱이다.
나 이 정도야.
뭔가요?
애정도 테스트 멤버들에게 릴레이 뿅망치 맞기.
리더를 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거 감정 들어가서 안 돼요. 엄청나게 맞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니까요, 사랑하는 만큼. 겨드랑이, 겨드랑이.
아, 겨드랑이. 아, 진짜 안 돼요. 겨드랑이 안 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랜덤 댄스.
랜덤 댄스. 랜덤 댄스.
아! 다해!
아,
이거밖에 몰라.
다 알아, 다 알아.
아 진짜.
<laughs>
하세요.
아니, 여긴 없어. 아직 없어.
Six, seven, eight.
아! 자기 피알 삼십 초. 네, 안녕하세요. 저는 Berry Good 셋째 서율이고요. <laughs> 저는 서율이고요. 저는 어, 춤에서 보컬과 댄스를 맡고 있습니다. 팀에서 애교를 맡고 있습니다.
뿌이뿌이 해야지.
삼십 초 끝!
저희 Berry Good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신곡 비비디 바비디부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 이거 제가 만든 안무입니다.
네, 이렇게 오랜만에 Pops in Seoul에 와가지고 이렇게 게임도 해보고 멤버들끼리 그쵸 상품도 타고 재밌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재밌었어요.
박수!
또 하세요, 또 해요, 또.
좋아요?
네, 또 옵시다.
좋죠.
네, 그리고 저희
또 옵시다.
<clears throat>
비비디 바비디부로 활동하고 있는 중간에 이렇게 뭔가 힐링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비비디 바비디부 많이 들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Berry Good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굿굿.
Very goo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Pops in Seoul 짱.
맘대로.